착용 시 차례로 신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
그치.
이 소스 같이 이불 속에 딱 들어가서 자고.
음.
이래서. 우와, 진짜 맛있다.
아이고 이뻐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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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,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, 아이고 눈 꼈다 야. 아.
몸만 아프고 막 몸 마트 다 가서 먹다가 들어가서 자.
감사합니다.
엄청 좋아해.
치킨 먹다가 해산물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
제일 오리지널 시리즈가 좋고 그냥 다 귀찮아. 그러면은.
근데 원래 소바랑 같이 먹으려고 시키는 거 아니야?
그런 거야? 너무 맛있어갖고.
응.
뭐, 미숫가루가 들었어?
어, 콩가루가 있다. 오, 콩가루가 들어있네. 음. 우.
좋네.
음. <laughs>
차가워.
어떡해.
안녕. 인사해도 돼? 안녕. 아이고 이뻐라.
엄마 뒤에 봐봐.
왔어요? 왔어요? 내가 제일 시원하지? 나 경력자야.
뭔가 1차적인 결과물을
맛있다.
절기를
제철 음식이라는 말이 왜 있겠어?
네.
어쩔 수가 없을 거야. 어? 어, 바다에서 밀려오는 거지.